pieke, 잘 떼어지지 않는다고요? 벽지와 같은 흡수되는 표면 도장해볼까요? 잠깐! 수분을 흡수하는 표면에는 primer를 사용해야 나중에 떼어낼 수 있어요. 첫 번째, 흡수되는 표면 도장하기. 바닥과 손에 튀지 않게 covering과 장갑 착용은 필수. pieke primer를 잘 섞어 트레이에 부어줍니다. pieke primer는 건조되면서 투명해져요. 세 시간 이상 건조시켜주세요. 하루 전, 미리 작업하면 더 좋겠죠? pique를 잘 섞어 트레이에 부어줍니다. 가볍고 고르게 밑색을 칠하는 느낌으로 도장해주고 한 시간가량 건조해줍니다. 완전 건조 후 이 차 도장을 해주세요. 다시 한 시간가량 건조해주세요. 원상복구를 해야 한다면 삼 회 이상 도장해주세요. 여기서 잠깐! primer를 사용하지 않으면 이렇게 벽지가 찢어져요. 도장이 너무 얇으면 깨끗하게 떼어내기 어려워요. 도장이 마르기 전 칼집을 살짝 낸 후 마스킹을 제거해주세요. 내부까지 건조되려면 일에서 이 일 정도 필요합니다. 흡수되는 표면 도장 완료! 이물질은 물티슈로 조심스럽게 제거해주세요. 두 번째, 떼어내기. 테이프나 손톱으로 끝부분을 살짝 일으킨 뒤 도막 안쪽을 잡아 부드럽게 당기면 깔끔하게 떼어낼 수 있어요. 테이프나 물티슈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면 원상복구 끝! 참 쉽죠? 아, 떼어낸 도장면은 잘 뭉쳐 일반 쓰레기로 배출해주세요. It's a piece of cake. 피크.